이번에 가족여행으로 나트랑을 갔다 와서 겸사겸사 여행 브이로그로 돌아왔습니다. 명절이라 사람이 많을 줄 알았는데 한산한 체크인 카운터네요. 무튼 체크인을 하고 마티나 라운지로 왔습니다. 여기는 웨이팅이 항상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탑승 시간까지 시간이 많이 남았다면 시간 때우기엔 라운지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 슬슬 밥을 풀어갑니다. 메뉴는 뭐 고기고기하고 준수한 편입니다.
Swagger down the street with your red lips and funky beat. You better hold your head up to the sky. I'm gonna roll with you till the day I die.
군침이 싹 돋나. 바쁜 비즈니스 업무를 마치고 음료를 시켜줍니다. 뒷자리에 아기가 있었는데 오는 내내 발로 차서 약간 안마의자 느낌으로 갔습니다. 네, 맥주죠. 요즘에는 또 카스아 맛있더라고요. 국내 맥주도 뭔가 돌고 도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렇게 마시고 계속 화장실 왔다 갔다 하느라 눈치 좀 보였습니다. 그래도 비행기에서 별 보며 마시는 맥주는 낭만이지 않겠습니까? 1년 내내 따뜻한 도시 나트랑에 도착했습니다. 나트랑은 전자담배 반입 금지더라고요. 흡연자분들은 연초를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나트랑 공항은 나오면 바로 외부로 이어집니다. 신기하네요. 새벽에 도착해서 부지런히 숙소로 갑니다. 근데 체크인이 좀 오래 걸리더라고요. 기다리는 동안 오이맛 주스도 한잔 해주고 드디어 툭툭을 배정받아 숙소로 이동합니다. 숙소는 멜리아 리조트고 공항에서 차로 15분 정도로 거리는 가까웠습니다. 독채 건물에 풀이 있는 구조입니다. 구조는 방 3개고 화장실은 방마다 하나씩 있고 현관 쪽에도 하나 있어서 총 4개입니다. 어색한 사이끼리 가더라도 프라이빗하게 화장실을 쓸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5시간 넘게 공복이어서 룸서비스로 배를 채우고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아침입니다. 조식은 프런트가 있는 건물에서 먹을 수 있는데 이렇게 리조트에서 이동은 툭툭을 이용하며 이동합니다. 부르는 방법은 그냥 전화기 들고 툭툭 플리즈 해주면 됩니다. 조식은 뭐 전형적인 호텔 조식 스타일입니다. 후식은 아메리칸 스타일로 담아봤습니다. 팬케이크는 뭐 전형적인 팬케이크 맛이었고요. 좀 느끼하긴 했습니다. 그래서 베트남 커피를 한 모금 했는데 조선시대에 장희빈이 마셨던 그런 사약 수준의 쓴맛이 났습니다. 제가 two shot three shot도 잘 먹는 편인데 이건 주 80시간 노동자가 마시는 수준의 농도였습니다. 조식을 먹고 이제 여유를 즐겨줍니다. 리조트 앞에는 프라이빗 비치가 있어서 가족들과 소수로 해변가에서 해수욕을 즐길 수 있습니다. 룸서비스를 또 시켰는데요. 가격은 3만원 좀 안 됐습니다. 사이공 맥주와 함께하는 여유.
오늘 진짜 날씨 죽인다.
셋째 날에는 홍층곶 구경과 머드 스파를 하러 갔습니다. 홍층곶 입장료는 22,000동. 느낌은 약간 태안 앞바다 같은 느낌이라 그냥 그랬습니다. 낭만 넘치네요. 뭐 근데 풍경 좋아하시는 분들은 찍먹할 만합니다. 이제 다시 머드 스파를 하러 이동합니다. 머드 스파는 아이리조트 스파라는 곳을 예약했습니다. 역시 리조트에서 이동 툭툭입니다. 머드 스파는 뭔가 피부가 부드러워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약간 가뭄으로 갈라진 피부에 고운 머드 입자를 촉촉하게 넣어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스파를 하고 나선 이렇게 수영장에서 자유롭게 놀 수 있습니다. 또다시 이동입니다. 참 한국에선 보기 힘든 하늘이죠. 물 들어갔다 먹으면 뭐든 맛있죠. 저녁은 해산물을 먹었는데 시푸드 몽웍이라는 곳을 갔습니다. 셔틀 왕복 6,000원이고 이마저도 리뷰 쓰면 무료입니다. 여기 특징이 배달도 된다는 게 특징이라 공항 근처 숙소이신 분들은 시켜볼 만한 것 같습니다. 모닝글로리는 서비스인데 동남아 오면 이게 또 맛있더라고요. 랍스타 1kg에 7만원 정도 하니까 확실히 저렴합니다. 껍질도 까주셔서 편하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근데 저는 까서 안 먹고 껍질채 먹는 편이라 일하시는 분이 신기하게 쳐다보시더라고요. 뭐 근데 아시겠지만 랍스타가 좀 거대한 새우 맛이라 저는 그냥 그랬습니다.
이제 슬슬 조식이 질려갈 때입니다. 마지막 날엔 숙소 주변 산책을 좀 했는데 어렸을 적 굿모닝 베트남에서 봤던 그런 감성이었습니다. 풍경이 참 여유롭죠? 아, 리조트에 야자수랑 망고나무가 있는데 떨어진 망고는 주워가도 됩니다. 짬타이거는 어딜 가도 있군요. 나트랑은 파도가 좀 치는 편이라 해변에서 마지막 여유를 즐겨봅니다. 내부자들 보고 모히토를 좀 먹고 싶어서 먹어봤는데 맛은 뭐 하이볼이 더 맛있더라고요. 한 60대가 되면 겨울에 동남아, 여름에 북해도 이런 식으로 좀 돌아다니고 싶습니다. 그때 되면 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요. 숙소 근처에 반새우 맛집이 있다고 해서 택시 타고 한적한 시골 마을로 갔습니다. 확실히 가격이 저렴하네요. 가격도 저렴하고 간단하게 맥주에다가 한 끼 때울만 했습니다. 앞으로 베트남 가면은 한 번씩은 먹을 것 같습니다. 베트남에서의 마지막 밥상입니다. 숙소에서 준비해주는 바베큐인데 고기랑 해산물 그리고 과일까지 준비해줍니다. 성공해서 또 오고 싶네요. 항상 여행 올 때마다 아쉬움이 남습니다. 다시 또 여행을 가게 되면 브이로그로 담아오겠습니다. 그럼 구독해주세요.
방울아, 방울아, 거기서 뭐해?
제가 몽실이는 2층에 있을 거예요.
방울아, 아이고, 아이고. 아, 네네네.
2층 올라가시면 선생님 한번 또 볼게요.
방울아, 아우고. 이게 무슨 일이지? 이게 무슨 일이지?